전화를 해볼 걸 그랬나.
전화해서 뭐라 할 건데? 너 오늘은 왜 학교 앞에 앉아 있어? 이러려고?
독서실 앞에도 없더라. 이러려고?
맞아. 공주병에 집착 쩌는 여자로 보일 거야. 아휴, 나라도 질릴
뭘 그렇게 혼자 중얼중얼하지?
기정아!
너 혹시 그 막 주문 같은 거 외우면서 다니냐?
응?
아, 영어 단어였어?
너 외웠다, 너.
어?
왜 하루 종일 문자도 없고 전화도 안 하고.
기다렸어? 네가 학교 앞에 오지 말랬잖아.
기다리긴 누가 기다려? 궁금하니까 그렇지. 맨날 전화하고 문자하다가.
어? 그거 플란더스에게.